돈은 시중에 많이 풀렸다는데 왜 내 지갑은 그대로일까? 요즘 주변에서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듣습니다. 뉴스를 보면 뭐 수출 실적도 좋고 경제가 회복세라는데 정작 우리 일상에서는 체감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아주 흥미로운 자료를 하나 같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마나월드의 통화 유동속도와 통화승수로 읽은 한국경제라는 심층 분석인데요. 이 괴리의 원인을 한번 파헤쳐보죠. 오늘 저희의 임무는 명확합니다. 딱 두 가지. 돈이 도는 속도와 돈이 퍼져나가는 힘, 이 두 가지만 끈질기게 추적해서 우리 경제의 진짜 건강 상태를 진단해보는 겁니다. 이 자료의 가장 큰 장점은 뭐 1997년 외환위기나 2008년 금융위기 같은 과거와 지금을 같은 저울에 올려놓고 비교할 수 있게 해준다는 점인데요.
맞습니다. 이 분석의 가장 큰 매력은요, 바로 보정이라는 개념에 있습니다. 시대마다 경제의 체질, 예를 들면 뭐 산업 구조나 금융 시스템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네, 다르죠.
그런 구조적인 차이를 싹 걷어내고 마치 뭐랄까 체급을 맞춘 선수들끼리 비교하듯이 경제를 분석하는 거죠. 오늘 저희는 통화 유동 속도와 통화 승수라는 이 날것의 데이터를 어떻게 가공해서 우리 경제의 진짜 맥박을 짚어내는지 그 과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저희와 함께 경제 탐정이 되어 보시죠.
좋습니다. 경제 탐정 아주 마음에 드네요. 그럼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찾아볼까요? 이 자료를 보면 우리 경제가 현재 회복 국면에 있다고 진단하는데 그 근거가 되는 첫 번째 지표가 바로 돈이 도는 속도, 통화 유동 속도입니다. 그런데 이 속도를 측정하는 방식이 아주 독특하더군요.
네, 바로 그 지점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냥 돈이 얼마나 빨리 도는지를 보면 시대별 비교가 어렵습니다. 비유하자면 1980년대 고속도로랑 지금 고속도로는 평균 속도 자체가 다르지 않겠습니까?
아, 당연히 다르겠죠?
그래서 이 분석에서는 먼저 각 시대의 정상적인 속도, 그러니까 제한 속도를 먼저 계산합니다. 경제의 장기적인 추세선을 뽑아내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시대별로 이 정도 속도로 달리는 게 평균이다 하는 기준선을 먼저 긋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그 기준선, 즉 제한 속도 대비 지금 우리가 실제로 몇 퍼센트의 속도로 달리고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이걸 보정속도 V1이라고 부릅니다.
보정 속도요?
네, 이 값이 1.0이면 평년 수준으로 달리는 거고 1.1이면 10% 과속, 0.9면 10% 저속 주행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아, 그렇게 하면 1997년 경제랑 2025년 경제를 누가 자기 시대의 평균보다 더 빨리 달렸나 이 동일한 기준으로 비교할 수 있게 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아주 합리적인 방법이죠.
네, 그렇네요. 그래서 그 보정 속도로 본 우리 경제의 현재 성적표는 어떻습니까? 2025년 2분기, 우리가 지금 과속하고 있나요? 아니면 저속 주행 중인가요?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보정속도 V1은 1.059가 나왔습니다.
1.059요.
네, 이건 평년보다 약 5.9% 정도 더 빠르게 돈이 돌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고속도로 제한 속도가 시속 100km인 구간을 한 106km 정도로 순항하고 있는 셈이니 속도만 놓고 보면 상당히 양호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여기서부터 제가 좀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돈이 평소보다 6% 가까이 빨리 돌고 있다고요?
네.
이건 분명 좋은 소식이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는 경기 회복을 전혀 체감하지 못하는 걸까요? 제 주변만 봐도 다들 돈이 안 돈다고 아우성인데 이 데이터하고 현실의 괴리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거죠?
바로 그 질문이 이 분석의 핵심을 관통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의 본선은 시원하게 뚫려 있는데 왜 우리 집 앞 골목길까지는 차가 들어오지 못하는 걸까? 여기에 대한 답이 바로 두 번째 지표, 돈이 퍼져나가는 힘을 보여주는 통화승수에 있습니다.
통화승수, 아, 이건 중앙은행이 돈을 풀면 시중은행들을 거치면서 돈이 몇 배로 불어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알고 있습니다. 일종의 돈 복사 능력 같은 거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 통화승수 역시 시대별로 비교하려면 보정이 필요합니다. IMF 위기 시대와 코로나 팬데믹 시대는 은행 시스템이나 사람들의 금융 행태가 완전히 다르니까요.
그렇겠네요.
그래서 이 분석에서는 또 하나의 기발한 도구를 사용합니다. 바로 정규화 승수 MN이라는 건데요. 비유하자면 제 키가 180cm라고 할 때 이게 큰 키인지 알려면 대한민국 40대 남성의 평균 키와 비교해야 정확하잖아요.
아하, 동년배 평균 대비 내 위치를 보는 거군요. 각 시대, 그러니까 레짐 안에서 평균적인 돈 복사 능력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기준으로 지금은 그 평균보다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백분위처럼 보여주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정규화 승수가 1.0이면 그 시대 평균만큼 돈을 잘 퍼뜨리고 있다는 뜻이고 0.8이면 평균의 80% 수준밖에 못하고 있다는 뜻이죠.
네.
자, 이제 모두가 궁금해하는 2025년 2분기의 정규화 승수 수치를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0.720입니다.
0.725. 그러니까 우리 경제에 돈을 퍼뜨리는 힘이 평소에 72% 수준에 불과하다는 거네요. 속도는 6%나 더 빠른데 전파력은 28%나 약하다니 이제 그림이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고속도로 본선에서는 차들이 쌩쌩 달리는데 정작 도시로 들어오는 진입로나 연결도로가 꽉 막혀서 차들이 꼼짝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뭐죠?
이 전파력 부진 상태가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아십니까? 2022년 1분기부터입니다.
2022년이요?
네, 지금까지 무려 14분기, 햇수로 3년 반 동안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와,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우리 경제의 고질병이 되어가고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3년 반 동안이나요? 정말 심각하네요. 이 정도면 우리가 겪었던 최악의 위기, 그 IMF 외환위기 때랑 좀 비교해보고 싶어지는데요. 그때보다도 지금이 더 안 좋은 건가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자료에서는 외환위기 최악의 순간이었던 1998년 2분기를 기준점 100으로 놓고 현재 상태를 비교하는 체인지수라는 걸 보여주는데요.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돈의 속도를 비교하는 보정속도 체인지수는 현재 123.1입니다.
123.1이요?
네, IMF 때보다 돈 도는 속도는 23%나 더 빠릅니다.
오, 속도는 훨씬 좋네요. 그럼 문제는 역시 전파력이 됐군요.
그렇습니다. 돈을 퍼뜨리는 힘을 비교하는 정규화 승수 체인지수는 현재 46.5에 불과합니다.
46.5요? 잠깐만요. 그럼 지금 그러니까 우리 은행 시스템의 신용 창출력이 IMF 외환위기 시절의 절반도 안 된다는 말인가요?
네.
국가 부도 직전이었던 그때보다도요? 이건 정말 충격적인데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상식과 다른 결과죠. 하지만 이게 바로 데이터가 보여지는 진실입니다. 두 위기의 성격이 완전히 다르다는 걸 보여주죠.
어떻게 다른가요?
IMF 때는 사람들이 불안해서 소비를 극단적으로 줄이고 현금을 장롱에 쌓아두는, 즉 돈이 돌지 않는 속도의 문제였습니다. 반면 은행들은 어떻게든 대출을 해주려고 했죠.
아,
그런데 지금은 정반대입니다.
돈은 돌고 있는데 은행이 대출 창구를 꽉 잠궈버려서 돈이 퍼지지 못하는 전파력의 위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 분석이 현재 우리 경제를 회복 국면이라고 진단하는 거군요. 네 가지 국면, 그러니까 확장, 둔화, 수축, 회복 중에서 속도는 정상이지만 전파력은 부진한 상태. 자림에 나온 비유가 정말 와닿네요. 열은 내렸고 의식도 돌아왔지만 아직 혼자서 걸을 힘이 없는 환자와 같은 상태.
네, 맞습니다.
딱 반쪽짜리 회복입니다.
네, 바로 그 반쪽짜리 회복이라는 진단이 현재 상황을 가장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속도는 빠르지만 전파력은 약한 상태가 정말 이례적인 상황인지 궁금해지는데요. 우리가 겪었던 다른 큰 위기들, 예를 들어 글로벌 금융위기나 코로나 팬데믹 때도 이런 모습이었나요? 아니면 완전히 다른 양상이었나요? 과거의 진료 기록을 한번 살펴보죠.
아주 좋은 접근입니다. 과거 위기들의 패턴을 보면 현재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거든요. 세 위기는 모두 성격이 뚜렷하게 다릅니다. 먼저 IMF 위기부터 보면 흥미롭게도 위기가 터지기 직전인 1996년부터 은행들이 대출을 조이면서 승수가 먼저 낮아지는 전조 증상이 있었습니다.
아, 미리 신호가 있었군요.
네, 그러다 위기가 터지자 돈이 아예 돌지 않으니까 속도는 최악으로 떨어졌죠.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사람들이 불안해서 돈을 은행에만 쌓아두는 바람에 은행의 돈 복사 능력 자체를 나타내는 승수는 비정상적으로 치솟는 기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돈은 돌지 않는데 돈을 퍼뜨릴 잠재력만 비정상적으로 커진 호남 국면이었군요. 정말 기형적인 상태였네요. 그럼 그 기나긴 터널은 어떻게 끝났나요?
1999년 4분기 역사상 처음으로 이중 확정 상승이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가 나타납니다.
이중 확정 상승이요.
네, 여기서 확정이란 특정 신호가 일시적인 노이즈가 아니라 추세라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2분기 연속으로 같은 신호가 나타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속도와 전파력이 동시에 2분기 연속으로 좋아지는 이중 확정 신호가 뜬 겁니다.
와.
경제의 체질이 바뀌는 수준의 엄청난 청신호였고 이 신호가 나온 뒤에야 비로소 진짜 회복이 시작됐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는 또 달랐다고요?
네, 글로벌 금융위기는 위기 직전까지 우리 경제가 과열 상태였음을 보여줍니다. 이중 확정 상승이 계속되다가 위기가 터졌죠. 이후 정부가 막대한 돈을 풀었지만 그 돈이 실물 경제로 흐르지 않고 금융권에만 머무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은 더 특이했던 것 같아요. 세상이 멈춰버렸는데 지표는 이상하게 나왔던 기억이 나거든요.
맞습니다. 사람들이 집에 갇혀서 돈을 못 쓰니 돈의 총량 M2는 늘었는데 경제활동이 멈추면서 GDP는 더 빨리 떨어졌습니다. 그 결과 계산상으로는 돈의 속도가 오히려 높게 나오는 착시가 일어났죠. 진짜 문제는 그때 터졌습니다. 은행들이 불확실성 때문에 대출을 완전히 멈추면서 정규화 승수 MRU가 0.7 수준으로 수직 낙하한 겁니다.
그때부터.
93%의 유사도를 보입니다.
93%나요?
네, 속도는 괜찮지만 전파력은 바닥엔 회복 4분면에 있다는 점에서 거의 쌍둥이 수준입니다.
거의 판박이라는 건데 하지만 뭔가 결정적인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 때는 언젠가 백신이 나오고 봉쇄가 풀면 회복될 거라는 기대감이 있었잖아요.
바로 그 점이 가장 무서운 차이점입니다. 코로나는 락다운이라는 외부 충격이었고 백신이라는 명확한 해법이 있었습니다. 원인과 해법이 분명했죠.
네.
하지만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극심한 신용경색은 고금리, 부동산 PF 문제, 가계부채 이런 여러 요인이 얽힌 복합적인 구조적 문제입니다. 뚜렷한 단일 해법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에서 훨씬 더 까다롭고 위험한 상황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보죠. 이 복잡한 교차로에서 우리 경제의 현재 신호등은 무슨 색이라고 봐야 할까요?
한마디로 노란불입니다. 그것도 아주 오랫동안 깜빡이고 있는 노란불이죠.
노란불이요.
네, 속도는 회복했지만 경제의 모세혈관이라 할 수 있는 신용 시스템이 막혀서 돈을 퍼뜨리는 힘이 죽어 있습니다. 은행에 돈을 빌려주지 않으니 기업은 투자를 못하고 창업이 줄고 일자리가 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 자료가 분석한 지난 30년간의 데이터에서 진정한 경제 호황은 단 한 번도 이중확정 상승 신호 없이 찾아온 적이 없다는 겁니다.
듣고 보니 50% 확률로 현상 유지, 20% 확률로는 더 나빠질 수 있다는 거네요. 사실상 70% 확률로 지금의 답답한 상황이 이어진다는 건데 너무 비관적인 전망은 아닐까요? 정부에서 곧 추가 부양책을 내놓을 거라는 기대도 있는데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석은 맹목적인 비관론 대신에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을 제시합니다. 먼저 가장 확률이 높은 50%의 1순위 시나리오는 지금처럼 회복 국면이 지속되는 것입니다.
현상 유지군요.
네, 이때는 리스크를 키우기보다 대형 우량주나 고배당주처럼 안정적인 자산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짜는 것이 현명합니다.
희망적인 시나리오도 있겠죠?
물론입니다. 30% 확률의 2순위 시나리오는 은행 대출이 점차 늘면서 전파력이 회복되어 확장 국면으로 진입하는 것입니다.
아, 드디어 확장이요?
네, 만약 이런 신호가 보인다면 그때는 성장주나 중소형주 비중을 과감하게 확대하면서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20% 확률의 3순위 시나리오는 회복되던 속도마저 다시 둔화되는 수축 국면으로의 전환입니다.
최악의 경우군요.
그렇죠. 이럴 때는 현금 비중을 늘리고 최대한 방어적으로 자산을 지켜야겠죠.
각 시나리오에 맞는 투자 전략까지 제시해주는군요. 그럼 지금과 같은 회복 국면이 지속된다고 가정할 때 구체적으로 어떤 업종에 주목하라고 조언하고 있나요?
현재 국면에 맞는 섹터 전략으로는 민생지원금 같은 재정정책의 수혜를 직접 받는 내수 서비스나 필수 소비자 업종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직접적인 수혜주요. 네. 또 신용경색 상황에서도 자체 현금 흐름이 좋아서 버틸 수 있는 대형 우량주 비중을 늘리는 overweight 전략을 제시하고요. 반대로 은행 대출이 절실한 중소형주나 고금리에 취약한 성장주는 비중을 줄이는 underweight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엔진은 예열됐지만 바퀴의 동력이 전달되지 않는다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이 반쪽짜리 회복이 온전한 회복으로 나아가기 위해 저희 청취자들께서는 앞으로 어떤 점을 유심히 지켜봐야 할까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매달 발표되는 경제 데이터에서 딱 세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세 가지요?
네, 첫째, 돈의 전파력을 나타내는 정규화 승수가 0.75라는 1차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는가.
둘째, 돈의 속도를 나타내는 보정 속도가 1.02 이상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론적인 지표뿐만 아니라 실제 은행의 대출 증가율이 눈에 띄게 오르는가?
아, 실물 지표까지요?
네, 이 세 가지 지표가 2분기 연속으로 개선되는 모습이 보일 때가 바로 노란불이 녹색불로 바뀌는 진짜 기회의 신호일 겁니다.
네, 오늘 살펴본 자료는 결국 남의 분석에만 의존하지 말고 이런 핵심 데이터를 통해 스스로 시장의 온도를 느끼고 판단하는 힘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의 이야기가 그 좋은 시작점이 되었으면 합니다.
맞습니다. 이 분석들은 우리 경제의 혈액순환 상태를 보여주는 아주 유용한 내시경입니다. 지금 우리는 심장에서 피, 즉 돈은 힘차게 뿜어져 나오지만 정작 온몸의 모세혈관, 즉 신용 시스템까지는 제대로 닿지 못하는 동맥경화 초기 증상을 겪고 있는 셈이죠. 여기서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볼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이죠?
만약 지금의 이 신용경색이 고금리 때문에 생긴 일시적인 감기가 아니라 우리가 마주한 고령화나 저성장, 산업구조의 급격한 변화 같은 거대한 흐름이 만들어낸 만성질환의 초기 증상이라면 우리는 어떤 근본적인 처방을 고민해야 할까요?